반갑습니다. 트럭 직구입니다. 오늘은 11.5톤 트라고 윙바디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연식은 11년 7월식입니다. 11년 7월식 400마력이고 길이가 10m 20입니다. 10m 20에 높이는 2m 50. 아주 멋진 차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해 갖고 아주 적당히 달렸는데 현재 99만 8천 킬로입니다. 99만 8천 킬로. 그리고 톤수가 일종 보통 운전자가 운전할 수 있는 제일 큰 톤수 11.5톤입니다. 지금 붙어 있기는 14.5톤으로 붙어 있는데 400마력 11.5톤 차량입니다. 11.5톤 차량. 보시다시피 이렇게 윙도 깨끗하고 10m 20 윙바디입니다. 10m 20 윙바디. 자, 프레임도 보시면 이렇게 갈비대가 이렇게 썩은 데가 많아서 갈비대를 이렇게 교체를 싹, 썩은 부분은 부식이 있는 부분은 이렇게 교체를 싹 완료했습니다. 2축, 3축 타이어도 아주 양호하고, 우리 저 부산의 사장님한테 구매를 해온 건데, 자, 고정짐을 싣고 운행을 하시던 차량이고, 지금 뭐 미션하고 보링하고, 보링은 원래 초에 했고, 미션 산발이는 작년에 또 수리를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뭐 라이닝이라든지 거의 다 지금 수리를 아주 꼼꼼하게 다 하셨고, 정비 기록을 제가 다 받았습니다. 정비 기록도 다 알려드릴 수 있고, 이렇게 외관은 그렇고 안에 또 윙바디 내부도 좋습니다. 아주 양호한데, 이걸 들어갖고 봐야 되겠네. 조수석 쪽도 윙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워낙 타이어도 좋고. 자, 윙을 열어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바닥도 좋고, 이분이 고정짐을 위주로 싣다 보니까 현대부품 저쪽 면하고 저 뒷문은 지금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 옆문짝하고 안 열리게 고정을 시켜 놔서 요거는 저희가 우리 차주님 원하시는 대로 요거는 작업을 해서 판매를 아마 할 예정입니다.
자, 엔진도 올 초에 보링을 했기 때문에 엔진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미션도 좋고 또 차량 관리 상태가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블랙박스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뭐 한 4채널 블랙박스가 달려 있습니다.
아이패스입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지금 후방 카메라도 두 개가 돼 있고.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위반
아, 소리도 아주 멋집니다.
아이패스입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
예, 요거는 하부 후방 카메라고, 요쪽은 상부 쪽에서 보이는 거, 그리고 좌측 우측 이렇게 돼 있고, 평판 시트하고 이렇게 평판 침대 시설 다 갖춰져 있습니다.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위반 시 처벌 대상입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소리도 아주 좋고, 하이로 엔진은 미션은 이렇게 하이로 8단 미션입니다. 하이로 미션입니다. 자, 11.5톤 10m 20 윙바디 필요하신 사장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